압도적인 별을 가져가면서 우승이 되셨습니다. 소감이 어떠신지요?
아, 우리 실버들의, 시니어들의 그 꿈의 무대잖아요.
예.
이 꿈의 무대 실버스타 코리아에서 이렇게 만들어준 꿈의 무대에서 제가 이천이십사 년도에 이제 정복을 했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행복하고요. 아,
그래요? 앞으로 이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어떤 계획들을 가지고 계신지요?
네. 먼저 이제 엄마한테 자랑해야 되겠죠? 제가 어릴 때 가수의 꿈을 꾸고 있었는데 여지껏 제대로 활동을 못하고 있다가 지금 구십삼 세 된 어머니한테 먼저 자랑하고 싶어요.
아, 어우, 그래요?
네.
지금 방송 보고 있으니까 구십삼 세 되신 어머니께 한 말씀.
엄마, 구십삼 세까지 늘 이 화전밭을 일구시면